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마트 생활용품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티니 스킨 퍼퓸 샴푸 트리트먼트가 18,900원이고요. 1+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용량은 900ml입니다. 코디 비데앤 클린 화장지 30m 30롤 31,800원이고요. 1+1 혜택으로 주어집니다. 세타필 클렌저 전품목은 바디로션으로 1등으로 당선이 돼서 공약대로 클렌저 전품목을 1+1 혜택으로 한 주간 만나실 수 있고요. 케라시스 샴푸와 트리트먼트는 각각 1000ml씩 13,900원에 1+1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가니스트 샴푸와 컨디셔너도 1+1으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용량은 1100ml고요. 려 자양연모 퍼퓸 샴푸 4종은 17,900원으로 역시 1+1입니다. 용량은 585ml입니다. 해피바스 정말 바디워시, 바디로션 각각 900g, 400g씩이고요. 11,900원 1+1입니다. 밀크바오밥 모이스트 바디로션 4종 400ml씩 1+1 7,900원이고요. 좋은 느낌 오리지널 생리대 12,500원으로 1+1 혜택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니베아 리페어 바디로션도 40% 할인된 가격 12,900원에 625ml 만나실 수 있고요. 센소다인 딥클린 화이트 치약 113g씩 2개 들었습니다. 9,400원. 히말라야 핑크솔트 바이옴 치약 100g 3개, 펌핑은 285g입니다. 15,900원이고요. 히말라야 핑크솔트 담은 칫솔 그린티 4개입니다. 2개 구매 시 50% 할인 진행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질레트랩스 면도날 10개는 56,900원입니다. 몰리스 제품도 혜택 행사 진행하는데요. 하림 바비보약 강아지 고양이 사료 2kg 전품목 1+1이고요. 건강백서 사료 기획상품 4종 2개씩 26,300원에서 28,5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순살듬뿍 간식 6종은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펫 패션 의류 전품목도 최대 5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마트 쇼핑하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장용품 특가입니다. 코맥스 더 튼튼 핸디형 김치통 2개 기획이고요. 11.5리터와 11.5리터 2개는 23,900원, 14리터씩 2개는 25,900원입니다. 해피콜, 데일리, 다이아몬드 IH 후라이팬과 궁중팬 각각 19,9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규격은 28cm입니다. 동계용품 모음전으로 문풍지 단열 시트 전품목을 1개 구매 시 20% 할인, 2개 이상 구매하시면 30% 할인 행사 진행하고요. 테팔 마스터실 보관 용기도 50% 할인된 가격으로 3,250원에서 11,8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스텐 6종과 글라스 11종입니다. 레일 4단 서랍장, 코닐리 우드탑 서랍장 4단 50% 할인하고요. 브리타 리켈리 정수기 2.2리터입니다. 1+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겨울 카시트 최대 30% 할인하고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14,900원에서 89,000원 사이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패션 부문입니다. 포렘 겨울 신상품 1+1, 포렘 키즈 해피 아우터 5만원 할인합니다. 행사는 15일부터 28일 화요일까지 진행하고요. 탑10 겨울 인기 아이템은 최대 50% 할인, 탑10 키즈 겨울 인기 아이템은 최대 65% 할인합니다. 11월 30일까지 만나실 수 있고요. 데이즈 남성 더 편한 니트와 여성 메리노울 가디건은 30% 할인하고 역시 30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수면 라운지웨어 전품목 30% 할인하고요. 히트필 브랜드 내복은 2개 구매 시 30% 할인하는데 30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합니다. 비비안 스킨핏 상하이 2개 구매 시 30% 할인하고요. 데이즈 겨울 원팬츠 남성, 여성, 아동 모두 있습니다. 30% 할인하고요. 몽벨, 버팔로 등산 의류 30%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갭 캐주얼화 전품목도 30% 할인 진행하고요. 성인 방한, 모자, 장갑, 넥 워머, 귀마개 균일가로 진행합니다. 다음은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는 전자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신일 선풍기형 세라믹 히터가 69,000원, 위닉스 온풍기 169,000원이고요. 난방 면적은 33제곱미터입니다. 신일 이지 손세척 초음파 가습기 수조 용량은 4.8리터고요. 54,800원. 소싱 원베이비 미니 온풍기는 각각 29,900원입니다. 카프 대용량 타워형 가습기 수조 용량은 4.4리터고요. 49,000원. 신일 카본 모던 싱글 사이즈 79,000원, 베개 180cm 크기입니다. 퓨렌더 탄소열선 코지 전기요 1인용도 행사카드로 결제하시게 되면 10,000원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크기는 67에 180cm입니다. 경동 나비엔 온수 숙면 매트 싱글 사이즈, 퀸 사이즈 각각 있고요. 가격은 싱글은 29만 8천원, 퀸 사이즈는 31만 8천원입니다. 삼성 건조기를 비롯해서 삼성 드럼 세탁기, 비스포크 4도어 스탠드 김치냉장고, 비스포크 Z, QLED TV, 그리고 LG전자 오브제 냉장고, 스탠드 김치냉장고, 워시타워, 올인원 타워, OLED TV 모두 특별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이마트에서는 삼성전자, LG전자 행사 상품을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시게 되면 신세계 상품권 증정받으실 수 있고요. 대형 가전을 동시에 구매하시면 최대 50만 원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샤크 무선 스틱 청소기 29만 9천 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쿠쿠 6인용 IH 밥솥도 29만 8천 원, 테팔 그린 전골팬 세트입니다. 산도쿠 식도 동봉과 추가 혜택 있습니다. 13만 9천 원. 삼성 갤럭시북 3 프로 포토 프린터까지 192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삼성 포인트 43만 5천 점도 증정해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애플팟 프로 2는 33만 9천 원에 행사카드로 결제하시게 되면 애플 케어 플러스는 20% 할인 진행됩니다. 일렉트로맨 필립스 면도기 기프트팩 24만 9천 원이고요. 신세계 상품권 2만 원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PS5 본체 디스크 버전은 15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53만 8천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 럭키박스는 19,900원이고요. 최대 19만 9천원의 사은품을 랜덤으로 증정해드립니다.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에 가입하셨다면 주요 할인 혜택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행사 페이지 QR코드로 접속해 주시고요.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 회원은 매주 5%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마트에서 쇼핑하실 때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주간도 겨울 용품과 겨울 전자제품 등 많은 행사들 또 한 주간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알뜰하게 쇼핑하시는 데 도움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혹시 식품 할인 안 보셨다면 그것도 챙겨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